자, 이번 시간엔 사회문화현상 기출문제 일 번 문제 단골 출제되는 파트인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 특징 비교하는 부분 같이 공부할 거예요. 어, 자연현상하고 사회문화현상을 나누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인간의 가치, 의도, 동기 이게 포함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의 차이거든요. 자연현상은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거고 사회문화현상은 그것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를 한마디로 얘기해보면 자연현상은 거기 보이는 것처럼 몰가치성, 우리가 몰자가 들어가는 단어들을 생각해보면 몰상식, 몰지각, 이렇게 상식이 없다, 뭐 지각에서 벗어난 뭐 이런 행동을 일컫는 말이기 때문에 배제성의 의미를 두죠. 가치에서 벗어난, 가치가 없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몰가치성이나 가치 중립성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사회문화 현상은 인간의 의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치 함축성, 가치가 듬뿍 들어갔다는 뜻이죠. 몰가치성과 가치 함축성이 이 둘을 가르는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 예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태풍, 일출, 낙하 이런 것들의 인간의 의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죠. 인간의 의도에 따라서 해가 뜨고 뭐 높은 데에서 아래로 뭔가가 떨어지고 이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은 뭐 재해복구라든지 빈부격차, 교통 혼잡, 뭐 수능시험, 뭐 소원을 비는 것 이런 의도가 들어가면 다 사회문화 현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적용 법칙을 보면 존재, 인과, 필연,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이 단어 자체에서 인간의 의지, 인간의 가치가 포함이 안 돼 있다라는 느낌이 들죠. 존재, 그냥 그 자체라는 거예요. 인간의 의지가 들어가 있지 않는 그 자체. 인과, 원인과 결과가 뚜렷하다. 필연, 반드시 그렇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지금 인간의 의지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죠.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의 법칙들 봐보세요. 당위, 마땅히 해야 된다. 어른들에게 높임말을 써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규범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땅히 해야 한다. 어떤 목적에 맞춰서, 목적 같은 것도 인간들이 설정한 거기 때문에 이 개연 법칙, 뭐 규범 법칙 이런 것들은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에 해당돼요. 그래서 그 아래에 보편성과 특수성이라는 그 파트의 특징을 또 비교를 해보면 어, 자연현상은 보편성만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해가 뜨고 해가 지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날은 해가 안 뜨고 어떤 날은 해가 안 지고 뭐 이러지 않다는 얘기예요. 어떤 장소와 어떤 시간이나 동일하게 그, 행- 그 상황이 나타난다.
모두 동일하게 적용된다. 이게 보편성이잖아요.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은 보편성도 나타나고 특수성도 나타나고 두 개가 동시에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사회에서나 결혼 풍습이 있죠. 인사라는 풍습도 있고요. 그리고 어, 장례 풍습도 있고 의식주라는 것도 공통적으로 다 존재해요. 이 보편성이죠. 하지만 의식주, 인사, 장례, 결혼 풍습이 그 시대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타나잖아요. 그게 특수성이거든요. 그래서 사회문화 현상은 보편성만 가진다 그러면 안 되고요. 보편성과 특수성을 같이 가진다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보편성이 더 크게 나타나는 쪽은 이렇게 묻는다면 자연현상이겠죠. 왜냐하면 자연현상은 특수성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강조해야 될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에 필연성, 확실성, 그리고 대비되는 특징으로 개연성, 확률의 원리 요게 있는데요. 필연성과 확실성은 아마 다 이해할 거예요. 음, 백 퍼센트 그게 나타난다는 거죠. 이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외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냥 무조건 백도씨에서 물이 끓는다. 예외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아주 뚜렷하고 명확한 거예요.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 개연성이라고 하는 말은 그러할 가능성이라는 거거든요. 담배를 많이 피면 일찍 죽을 개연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담배 핀다고 해서 빨리 죽진 않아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게 확률의 원리고 예외가 존재한다. 그래서 개연성, 확률의 원리, 예외 존재, 얘는 삼 종 세트로 같이 함께, 어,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요 파트는 사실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데 법칙 발견과 예측이 용이하다. 자연현상은 당연하죠. 왜냐하면 예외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명확하니까 뭔가 그래프화하기 좋죠. 그런데 사회문화 현상은 명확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법칙 발견과 예측이 어려워요. 하지만 법칙 발견을 할 수는 있다. 예측도 할 수 있다. 경험적 검증도 할 수 있다. 만약에 사회문화 현상의 특징 중에 경험적 증명이 불가능하다. 법칙 발견이 자연현상과 달리 뭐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문화 현상에도 수요 법칙 또는 뭐, 어, 공급 법칙 이러한 그래프화할 수 있는 법칙들이 있거든요. 단 자연현상에 비해서 어, 예외가 많다 뿐이지 그런 법칙을 발견하는 거, 경험적 증명 자체가 안 되는 건 아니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유념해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스캔을 한 후에 이제 선생님이 불러주는 게 자연현상인지 사회문화현상인지 자, 사 이렇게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세요. 개연성, 당위법칙, 보편성, 법칙 발견 용이, 인과법칙, 예외존재, 모일가치성, 보편성과 특수성. 대충 정리됐죠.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 기출문제 일 번 파트에 해당되는 내용 함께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